핸드폰을 하는 척 하면서 좋아하는 사람과 마주친다. 10년 전 청춘 드라마에서나 나오던 진부한 방법 아닌가. <laughs> 좀 식상하군. 아, 그렇군. 근데 너는 많은 걸 부인하면서도 네가 나를 좋아한다는 사실만은 부인하지 않네. 벌써 나와의 결혼 계약을 지킬 준비가 된 것 같군. 네 소꿉친구는? 괜찮아. 네 주변에 내 경쟁자가 있는 건 당연한 거니까 날 위해 둘러댈 필요는 없어. 오늘은 왜 이렇게 순순한 거야? 전에는 날 매정하게 대하다가 내 옷에 콧물을 묻혔고 언제는 또 가까이 오지 말라고 경고하지 않았나? 알겠다. 마음이 움직였군. 네 눈빛은 너보다 훨씬 더 정직해. 눈 속에 있는 글자가 읽힌다니까. 내 피앙세는 잘생겼어요. 맞아. 하지만 의사는 스스로를 치료할 수가 없으니 대신 피앙세가 날 좀 치료해 줄 수 없을까? 가산점 따윈 필요 없어. 내가 병원에서 가장 높은 사람이거든. 그거는 좀 할 말이 없긴 한데. 임상 능력에는 문제가 없지만 지원 요건 중 하나가 논문 발표 수거든.
그럴 필요 없어. 그 시간에 수술을 더 많이 하는 게 낫지. 네 약혼자가 부주임이 아니더라도 내 이미지와 능력이면 너도 충분히 체면이 설 거야. 집에 데려다 달라는 뜻이었구나. 하지만 아쉽게도 오늘도 환자들이 날 기다리고 있어서 말이지. 피앙세가 이렇게 날 이해해주니 오히려 내가 미안해지는걸. 이렇게 하자. 내가 병원 입구까지 데려다 줄게. 가는 동안 나는 네 남자니까 마음껏 물어봐. 낙관적이진 않아. 네 약혼자를 과소평가하지 말아줘. 낙관적이지 않다는 건 원래는 어려운 일도 내 손에선 가능하다는 걸 의미해. 처음엔 직함, 그 다음엔 환자. 네가 내 일에 이렇게까지 신경 쓰는지 몰랐네. 백의의 천사가 왜? 백의의 천사도 연애할 수 있지. 이건 당연한 거야.
차 선생님, 차 선생님. 중환자실 5번 침대에 있는 환자의 가족이 퇴원을 원하는데 가서 좀 봐주세요.
미안하지만 이 여성분을 내 사무실로 데려다줘. 바로 가지.
네.
난 너와 한 약속은 절대 어기지 않아. 끝나면 병원 입구까지 데려다 줄게.
설마 차 선생님 여자친구세요? 예전에 차 선생님 옷장에 연애 소설이 있길래 뭐냐고 여쭤봤는데 인정을 안 하려 하시더라고요. 좋아하는 분이 있으셨던 거구나. 성공하셨네. 성공하셨어. 죄송해요. 제가 너무 흥분했네요. 차 선생님은 매일같이 야근하시길래 연애는 안 하시는 줄 알았어요. 네. 최근엔 저희 부주임님이 퇴근하지 말고 그냥 집을 병원으로 옮기는 건 어떠냐고 말씀하실 정도였어요. 그런데 차 선생님이 뭐라고 한 줄 아세요? 병원이 너무 작아서 짐을 다 못 둔다고 하셨어요. 차 선생님은 일하지 않으실 때는 꽤 밝고 유쾌하지만 일할 때는 매우 진지하세요. 외부에서 초빙한 전문가잖아요. 원래 난이도 있는 어려운 수술을 담당할 분이 필요해서 고용한 건데 작은 수술까지 맡아서 해주실지는 몰랐어요. 그래서 적어도 저희가 봤을 때 차 선생님은 정말 괜찮은 분이세요. 병동을 지나서 모퉁이를 돌면 바로 닥터 차의 사무실이에요.
알겠습니다.
가족분들이 치료를 포기하고 싶으시다는 거죠. 맞나요?
네, 차 선생님.
지금 어머니는 인공호흡기를 다셔야 살 수 있습니다. 치료를 중단하면 즉시 사망할 수 있어요.
알아요.
직계가족 모두 동의하셨습니까?
저와 아내는 동의했습니다. 아버지는 일찍 돌아가셨고요.
이유가 뭐죠?
어머니는 나이도 많으시고 중환자실에서 2주나 계셨는데 아직 못 깨어나셨잖아요. 이전에 담당했던 의사는 희망이 없다고 하셨어요. 이렇게 시간을 끄는 것도 방법이 아니고요.
전에 주치의 선생님이 치료를 포기하라고 권유하셨는데 차 선생님이 계속 치료하신다고 했어요. 최근에 차 선생님이 계속 야근하신다고 말씀드린 거 기억나세요? 바로 이 일 때문이에요.
어머님은 2차 감염과 다기관 기능 부전이 문제입니다. 게다가 예전에 폐농양도 앓으셨고 수술 후에 회복이 잘 되지 않아 폐기능 부전이 심해졌습니다. 그렇다고 희망이 없는 건 아닙니다. 제가 생각해온 새로운 치료 방안입니다. 지금 환자가 위급한 상황이라 지체할 수 없어서 즉시 수술이 필요합니다.
새로운 치료 방안이요.
그렇습니다.
선생님, 생각해 볼 시간을 조금만 주세요.
아빠, 할머니 깨어나실 수 있는 거죠? 우리가 할머니를 살리면 되잖아요.
양희준, 너는 엄마한테 가 있어라. 선생님, 새 방안대로 수술한다면 완치될 확률은 얼마나 될까요?
이 방안은 여러 번의 임상시험을 거치지 않았기 때문에 저도 확률을 장담할 수는 없습니다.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어머님께서 회복하실 확률이 20% 정도 늘어날 수도 있다는 겁니다.